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배를 가지고 배 pancake 만들어 보겠습니다. 달콤한 배 pancake. 먼저 one pears, 배 하나 있고요. 배 한 개, 두 종, big size. 그 다음에 2 eggs, 계란 2개 있고요. 이건 flour, 밀가루예요. 이건 white sugar, 흰 설탕이에요. 이건 baking powder 있고요. 이건 bake salt, 구운 소금이에요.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 있으면 되겠습니다. 먼저 배는 깎기 힘드니까 이렇게 잘라보고 양을 맞춰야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깎아주시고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돌려 깎아도 되겠네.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얇게 깎아주시고요. 이렇게 배는 크기에 따라서 양은 이렇게 컵으로 조절할 거예요. 이렇게 얇게 깎아주시고요. 얇게 이렇게 꼭 아이고, 이렇게 배로도 pancake를 해 먹으면 달콤한 맛이 있어요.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나머지는 남으면 그냥 먹으면 돼요. 그냥 먹으면 돼요. 속심은 꽤 많이 빼내야지, 안 그러면 질기니까요. 자, 이렇게 깎았고요. 쟤는 썰 때는 이렇게 작게 1cm, 1cm, 1cm는 안 되겠고 0.5cm, 0.5cm 두께로 썰어서 0.5, 0.5 이렇게 해서 작은 큐브 모양으로 썰어주세요. 그렇게 해야 나중에 빵 속에 들어갔을 때 두드러지지 않으니까요. 계속 큐브, 작은 큐브 이렇게 할까? 0.5, 0.5, 0.5, 0.5, 0.5 이렇게 썰어 주시고요. 이것도 0.5, 0.5, 0. 0. 이렇게 0.5 그래서 돌려서 갈아서 하면 물이 너무 많이 생기니까 이렇게 썰어서 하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잡고 돌려서 0.5 이 정도만 더 가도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자, 컵, 이건 200ml 컵이에요. 200ml 컵으로 한 컵 꼭꼭 눌러서 한 컵, 아, 아닌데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밀가루로 <laughs> 또 헛갈렸어요. 자, 처음에 배는 이렇게 썰어 놓고요. 자, 볼에 이건 flour, 밀가루예요. 밀가루 1, 한 컵, 2, 두 컵 넣어주시고요. 2컵 넣어주시고요. 밀가루 2컵이니까 이건 베이킹 파우더예요. 베이킹 파우더 1, 2, 너무 적으면 잘 안 일어나니까 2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공기 새니까 꼭 집어넣으시고요. 그다음에 이건 white sugar, 설탕이에요. 설탕 200ml 컵이에요. 1컵, 한 컵 넣어주시고요. 설탕이 들어갔으니까 더 달게 하기 위해서 이건 salt, 소금이에요. 소금 half teaspoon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고루 섞어주세요. 잘 섞이도록 섞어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빵이 포슬포슬하게 맛있어요. 끈기가 없이 포슬포슬하게. 이렇게 됐으면 여기에 썰어 놓은 배 한 컵 꼭꼭 눌러서 1, 2, 두 컵만 해도 될 것 같은데. 두 컵 한번 섞어 보시고요. 너무 많으면 배에 수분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섞어 보시고요. 조금 더 넣어도 되겠네요. 이렇게 한 컵, 이렇게 2컵 들어갔지요. 콕콕콕. 너무 욕심부려 또. 자, 3컵, 3컵, 3컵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고루 섞어주시고요. 자, 어느 정도 섞였으면 여기에 2 egg, 계란 2개 이렇게 옆에서 콕 깨주시고요. 아, 또 잊어버렸네. 습관이 안 되니까 잊어버리네요. 자, 다른 그릇에 계란을 깨서 싱싱한가 확인하시고요. 넣어주시고요. 안 그러면 달걀을 다 버려야 되니까요. 자, 달걀을 옆에서 풀어주세요. 자, 잘 풀어주세요. 자, 고루 풀어주시고요. 잘 풀어졌으면 여기 같이 섞어주세요. 이렇게 자르듯이 섞어주세요. 처음에는 잘 안 섞여도 배에서 수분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천천히 자르듯이 섞어주세요. 자르듯이 섞어야 끈기가 생기지 않거든요. 끈기가 생기면 맛이 없어요. 이렇게 고루 자르듯이 섞어주시고요. 다 섞였으면 next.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Preheat 3 minutes, 3분간 예열해 주세요. Preheat 3 minutes, 3 minutes has passed. 팬이 화끈하게 잘 달궈졌습니다. 그럼 여기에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예요. 포도씨유 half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Heat the oil 1 minute, 1분간 기름을 데워주세요. 그래야 팬 바닥에 음식물이 눌러붙지 않으니까요. 1 minute has passed, 1분이 지났습니다. 이렇게 팬에 기름을 돌려주시고요. 불은 lowest, 아주 약하게 맞춰주세요. Low, 약한 불보다 더 약하게, 아주 약하게. Lowest, 아주 약한 불로 맞춰주세요. 자, 이렇게 맞춰주시고, 네, 약간 어쿠 잘 맞춰졌습니다. 이 정도로 아주 약하게. 자, 이렇게 하고, 이건 paper towel이에요. Paper towel을 네 4등분으로 접으셔서 팬에 기름을 펴 발라주세요. 가장자리까지 다 올라갈 수 있게. 빵이 부풀 거니까요. 이렇게 골고루 펴 발라 주시고요. 여기에 만들어 놓은 반죽 넣어주세요. 중앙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고루, 너무 가장자리를 안 나가게 그냥 살짝 모양만 잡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짝 살짝, 위가 너무 하면 중간이 두드러지면 잘 안 익으니까 중앙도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묻은 건 알뜰 주걱으로 싹싹 긁어서 넣어주시고요.
약간 매끈하게 약간만 펴줘도 자기들이 알아서 펴지니까. 커버 뚜껑을 덮으시고요. 25, 25분에서 30분인데 25분간 구워주세요. Bake 25. 오늘은 불 조절이 너무 잘 돼서 35, 35분간 구웠습니다. 이렇게 팬 뚜껑에 물방울이 이렇게 송글송글 맺혔으면은 익은 거예요. 이렇게 쪼르르 흘러내릴 수도 있어요. 자, 뚜껑을 여시고요. 와우. 이렇게 위가 흔들리지 않을 때 가장자리부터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조금씩 가장자리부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잘 뒤집을 수 없으니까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드러내시고요. 자, 이렇게 팬을 기울이시고요. 접시도 기울이시고요. 엎어주세요. 와우, 잘 됐다. 자, 커버 뚜껑을 덮으시고요. 15 minutes, 15분간 구워주세요. Bake 15 minutes. 자, 15 minutes, 15분이 지났습니다. 뚜껑에서 물방울이 또르르 굴러 떨어지면 다 익은 거예요. 물방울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보이나요? 물방울이 이렇게 쪼르륵 쪼르륵 흘러내리면 다 익은 거예요. 자, 열어보겠습니다. 와우! Turn off. 아이고, 무거워요. 이렇게 쑥 배에도 끈적거리는 끈기가 있나 봐요. 와우, 맛있겠다. 뒷면 한번 먹어, 뜨거워요. 자, 썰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톱질 하듯이 꼭꼭꼭꼭꼭꼭 천천히 해서 꼭 해주시고요. 자, 잘 익었죠? 와우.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놓으시고 이렇게 하프 반 써시고요. 아, 뜨거워요. 좀 이렇게 해서 또 하프. 와우, 와우, 맛있게 됐습니다. 이건 좀 식으면 써야겠고요. 자, 배 pancake 다 되었습니다. Pears pancake 다 됐습니다. 향기 좋고.